2017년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 Z60의 잉여환으로 나타내지는 모든 체의 직접곱을 R이라고 할 때 환 R의 표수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풀어보기 전에 우리가 자, 이전에 배웠던 건데 만약에 F가 체라면 이 fx는 어떤 거였나요? 바로 유클리드 정역이었죠. 자, 그리고 Z는 유클리드 정역이었죠. 그리고 ZI도 유클리드 정역인 거는 우리가 암기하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모두 PID가 됐었죠. 자, PID의 정의는 뭐다? 하나로 이제 생성되는 ideal을 가지고 있겠다죠. 즉, 주 ideal이 되겠다라는 것이에요. 자, 근데 우리 Z6 같은 ZN은 어떻게 되냐? 이거는 지금 그 정역이라는 거잖아요. D가 도메인이 이제 정역이라는 건데 ZN이 만약에 N이 합성수라면 0인자가 있기 때문에 정역이 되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자, 그렇기 때문에 ZN은 PID는 아니고 PIR, 그냥 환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지만 어떤 하나로 생성되는 게 이제 ideal이 되는 것은 똑같습니다. 이 PID와. 자, 그걸 알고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Z62 PIR 이므로 Z60에서 어떠한 ideal을 이렇게 들고 왔을 때 이 ideal은 바로 단항 ideal처럼 하나로 생성이 됐다. 이때 이 A는 바로 우리가 하고 있는 G60에서 가져온 게 되겠죠. 자, 이제 문제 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건 ideal이라고 했으니까 factor 시켜줄 수 있겠죠. Z60을 factor 시켜주도록 할게요. 그럼 Z60을 A로, I로 factor 시킬 건데 A가 되겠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 또 알고 가면 ZN을 A로 factor 시킨 것은 어떤 것과 동형이다? 바로 Z GCD AN과 동형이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Z GCD 60과 A와 동형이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문제 다시 보도록 할게요. Z60의 잉여환으로 나타낸 게 지금 이거죠. 맞죠? 근데 이게 체가 돼야 된대요. 그러면 동형이므로 요게 체가 돼야 된다는 거죠. 자, 이게 체가 되려면 지금 ZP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ZN은 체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소수가 와야 되겠다.
즉 60과 A가 서로소이고 또 소수가 되는 게 와야 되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소수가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Z2 될 수 있고 Z 또 3 될 수 있죠. Z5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또 자, 이렇게만 될 수 있는 것을 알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나타내어지는 모든 체의 직접곱이 이게 바로 R이라는 것입니다. R. 이거를 이제 곱한 게 바로 R이겠다. R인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는 R의 이제 표수를 구하는 것을 묻고 있습니다. 찰리 T R은 바로 R 아니죠. 찰리 T 이 부분을 그대로 이제 넣어주면 되겠다. 근데 지금 이제 이 표수라는 것은 몇 번을 더해야 이제 0과 같아지냐라는 거죠. 즉 1을 이 Z2는 1을 두 번 더해야 2가 되고 2는 Z2에서 0이 되겠죠. 그래서 Z2의 표수는 두 번, Z3은 1 플러스 1 플러스 1 이렇게 세 번을 더해야 3이 돼서 0이 되겠죠. Z5는 다섯 번을 더해야 0이 되겠죠. 자, 이게 약간 시계 태엽처럼 맞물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쉬워요. 이게 언제 똑같이 맞물리냐라는 생각을 하면 바로 우리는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되겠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표수는 바로 2 곱하기 3 곱하기 5인 30이 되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풀이할 수 있겠습니다.